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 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은 어, 지난 이십 년간 어, 거대한 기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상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뭐가 거대한 기술인가를 잘 모르죠. 자동차의 발명, 자동차가 나왔다. 거대한 기술입니다. 비행기가 나왔다. 거대한 기술입니다. 아, 철강을, 그죠? 뭐 이렇게 생산하게 된 이런 거. 전기를 발명했다. 큰 겁니다. 예, 이제 큰 거, 그런 아이템. 어떤 사람은, 어, 어디 내가 갔는데, <clears throat> 이런 이야기를 해요. 가령, 어, 그, 어, 벽지, 그죠? 벽지인데, 벽지가 나무로 되어 있는데, 어, 정말 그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서 나무가 실제로는 벽지인데 나무처럼, 정말 나무처럼 보이더라. 정말 큰 기술이야. 너무너무 잘 되겠어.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 큰 기술 아닙니다. 너무나 작은 기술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기술을 이천이십 년부터, 그죠? 이천이십 년까지, 올해까지 이천 년도부터 이십 년간, 어, 지난 이십 년간 달성한 굉장히 큰 놀라운 성취, 세상을 놀라게 한, 어, 급진적인 기술 오십여 개를 지금 한번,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죠? 여기 읽어보면 우리는 기업가와 과학자가 그 어느 때보다도 열 배 더 빨리, 멀리, 에, 갈 수 있는 이런, 어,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기하급수적인 기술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에이아이도 그렇고 센서도 그렇고 네트워크니 로봇이니 쓰리디 프린트니, 그죠? 에이알, 브이알 해서 가상현실, 블록체인 굉장히 큰 거예요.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또 융합을 하는 거예요. 기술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융합이 되어서 더 큰 기술들이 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 한 오십여 개의 급진적인 이런, 어, 기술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 내 손자, <laughs> 아니면은 내 아들이 이렇게 큰 기술을, 어, 개발을 하거나 발명을 하거나 큰 기술을 가진 이런 회사를 만들거나 이렇게 큰 꿈을 가지도록 할머니 또는 어머니는 아이들을 격려를 해줘야 돼요. 아이고, 그저 그냥 떡볶이 오뎅 장사나 해라. 그러니까 돈만 벌어. 돈을 못 벌어요. <laughs> 앞으로는. 어, 그래서, 어, 큰 기술에 관심을 가지도록 아이들을 이끌어 가야 한다. 이왕 사는 거, <laughs> 그죠? 이왕 한평생.
크게 한번, 그죠? 크게 한번, 어, 베팅을 해보시라. 베팅을 해보면 그런 아이들이 정말 국가의 소중한 자산이 되는 거죠. 어, 일단 여덟 가지 카테고리로 오십 개의 급진된, 급진전된 이런, 어, 기술을 한번 챙겨볼게요. 우주, 우주 기술에 보면은요. 안사리 엑스프라이즈가 이천사 년에 엑스프라이즈는 이제 피터 디아만디스가, 어, 펀딩을 받아요. 미니멈 이백억입니다. 이백억, 오백억, 뭐 몇천억이 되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받아서, 어, 우주에, 어, 가서 우주에서, 그죠? 최초로, 어, 우주선 위에서 돌아다니는 이런 로봇 안사리, 어, 를 만들자라고 해서 이미 이 상을 줬어요. 두 번째는 케플러 수천 개의 외계 행성 발견을 하는 게 이천구 년입니다. 그 다음에, 그죠? 어, 어, 큐리오시티, Mars Rover Sky가 있어요. 큐리오시티가 우주에 착륙을 했죠. 그래서 아주 화성 탐사선, 화성에 제일 먼저 지금, 어, 큐리오시티가 <laughs> 갔습니다. 이렇게 큐리오시티 올리는 것도 굉장히 크고요. 혜성에서의 첫 번째 연착륙, 이렇게 해서 또 이런 것도 있고, 우주에서 만든 최초의 인공 물체 Made in Space가, 그죠? 나사하고 협력하여서 쓰리디 프린트로 우주에서 프린트를 했어요. 물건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제, 어, 우주에서 집을 못 지어요. 현대 뭐 그죠? 건설을 데리고 올라가서 노무자들하고 <laughs> 집을 짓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쓰리디 프린트로, 우주에서는 쓰리디 프린트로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 다음에 팔콘, 팔콘 나인 해서, 그죠? 팔콘 나인, 어, 이런 것들도 지금, 음, 있습니다. 팔콘 나인이라는 것은요, 팔콘 나인은, 어, 아시다시피 스페이스X가 지금, 어, 뭐 여러 가지 우주에 대해서는 제일 먼저 뭐 많이 나가고 있는데, 궤도에 발사해서 첫 번째 역사상 최초의 수직 착륙을 했어요. 팔콘 나인이 지구로 이제 복귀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스페이스X의 팔콘 드래곤 우주 비행사를 아이에스에스로 우주, 그 국제 우주선이죠로 운반한 게 이천이십 년입니다. 전부 다 스페이스X 작품입니다. 스페이스X가 이천십오 년에는 어, 수직 최초로 수직 착륙을 합니다. 지구로 복귀할 때. 그 다음에는 또 이것을 재활용하는 로켓을 만들었고, 이천이십 년 올해, 그죠? 얼마 전에는 이제, 어, 우주 비행사 네 명을 우주선, 저기 국제우주선 아이에스에스로 지금 성공적으로, 그죠? 어, 이동시켰습니다. 컴퓨팅 에이아이 쪽으로는 굉장히 많은 것이 있죠. 어, 구글이라는 게 나왔어요. 구글은 이천 년도에 나왔습니다. 구글 굉장히 크죠. 구글이라는 회사가 이천 년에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아이비엠이나 뭐 엠에스는 훨씬 더 오래전에 나온 거죠. 그죠? 그래서 구글은 이천 년에 나와서 이십 년 전에 나왔다. 그리고 최초의 디지털 비서 시리, 시리가 나왔습니다. 그죠? 애플에서 만든 거예요. 이천이 년에 나왔습니다. 시리. 우리나라에서는 뭐, 어, 지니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저 인공지능의 비서입니다. 아이비엠 Watson이 Jeopardy에서 승리를 했다. 이천십 년입니다. 제퍼디는 어, 제가 좋아하는 건데 말을 맞, 맞추어요. 단어 맞추기예요. 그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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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 중에서 가장 큰 것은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맞추는 게 있어요. 제퍼디에서 아이비엠 왓슨이 인간보다 훨씬 더 잘 맞추었다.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에 줌이 나왔습니다. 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줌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줌. 줌이 설립되었죠. 이거 우리나라에서 설립했으면 정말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줌은 지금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원격 근무, 그죠? 원격으로 연결하는 가장 인기 있는, 어, 이 회사다. 그 다음에 아이피브이식스의 글로벌 출시 이천십이 년입니다. 네트워킹 표준이에요. 이거는 인터넷에 아이피 주소를 할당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신경망 이미지넷이라는 것도 지금 이천십이 년에 나왔고요. 구글의 딥마인드, 그죠? 구글의 딥마인드, 머신러닝 딥마인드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겼다. 이천십오 년입니다. 이때부터 우리나라에서는 인공지능이 나왔는데, 저는 영국 정부 이십 년 근무하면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영국이 막 인공지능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신경을 썼다. 그러니까 육십 년 된 역사죠. 오큘러스 리프트를 제가 이때 봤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미국에 가서 어, 싱귤래리티 대학교에서 오큘러스 리프트를 제가 써봤어요. 아, 그때만 해도요, 속이 울렁거리고, 이게 지금, 어, 에이알, 브이알입니다. 그죠? 예, 증강현실, 가상현실, 오큘러스 리프트 이렇게 안경을 쓰는 거예요. <laughs> 안경을 쓰고 보면은 막 이제 움직이는 물체를 보면, 오, 그 당시만 해도 막 현기증이 나고 구토가 일어난다 그래요. 저는 구토는 안 났는데, 아무튼 약간 어지러웠는데, 요즘에는요, 너무 잘 나와서 뭐 구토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증강현실, 가상현실, 오큘러스 리프트도 이천십육 년에 나왔다. 그 다음에 구글의 퀀텀, 어, 퀀텀, 이게 양자 컴퓨터예요. 양자 컴퓨터 이천십구 년 말에 나와가지고 일반 슈퍼컴퓨터보다 만년, 그죠? 빨리, 일반 슈퍼컴퓨터보다 만 년이나 빨리 연산 작업, 분석 작업을 해내요. 삼 분 안에 해낸다고 합니다. 만 년 걸리는 거를. 어, 일반 슈퍼컴퓨터는 만 년 걸리는 것을 얘들은, 어, 사이카모어라 그래요. 얘들은 삼 분 안에 해낸다. 엄청난 거죠. 이것을 이제 인간의 두뇌하고 지금 연결시키려고 하는 게 비씨아이 이런 거예요. 딥마인드의 그죠? 알파폴드에서 단백질 접친 문제를 해결했다. 이천이십 년 올해입니다. 그 다음, 자, 커뮤니케이션 연결성, 인터넷. 인터넷은요, 정말 스카이프가 나와가지고 제가 미국에서 한국에 처음 들어와서 시어머니하고 매일 통화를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국제전화 비용을 냈는데, <laughs> 국제전화가 공짜예요, 이제. 그죠? 스카이프가 공짜 국제전화를 내놨다라는 게 굉장히 놀라운 거고, 우리 지금은 뭐, 그죠? 어, 우리나라에서도 무료 전화 많이 합니다. 페이스타임 해요. 저는 요즘에 페이스타임하고, 어, 카카오, 그죠? 보이스톡 이런 거 하면 되고, 페이스북이 나왔습니다. 이천사 년에 나온 거예요. 십오 년 전에 페이스북이 나왔어요. 놀라운 거죠. 이게 큰 겁니다, 페이스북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뭐 벽지가 뭐 너무나 놀랍다. 너무나 그냥 그 <laughs> 나무처럼 만들었더라. 굉장히 작은 기술이다. 아이폰이 나왔습니다. 아이폰이 이천칠 년도에 나왔습니다. 아이폰이 나오면서 이제 핸드폰, 스마트폰이 그냥 본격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온 거죠. 이천칠 년입니다. 십삼 년 전에 우리는 이제 아이폰을 봤어요. 처음에 제가 아이폰 사가지고 너무 놀랐습니다. 이렇게 만지면은 뭐 들어가고 나가고, 어우, 그게 굉장했습니다. 이천구 년에 비트코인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 파이브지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위성 광대역 구축해서 스타링크가 나왔습니다. 스타링크. 스타링크. 스카이링크가 아니고 스타링크입니다. <laughs> 스타링크. 어, 위성 광대역 구축 굉장한 겁니다. 이것은 스타링크가 나와가지고 만 이천 개의, 에, 이것도 스페이스X예요. 일론 머스크가 만 이천 개를 그죠? 지구 궤도에다가 딱 쏘아 올려놓으면 어디서든지 지금 와이파이 되고 어디서든지 인터넷이 되는 거예요. 인터넷이 무진장 싸지면서 모든 사람에게 인터넷이 가능해지는 거다. 이렇게 되면 이 스타링크 비용하고 우리나라의 케이티, 에스케이티의 인터넷 비용하고 어, 누가 더 빠른가, 누가 더 많은 용량을 뭐 할 수 있는가 <laughs> 이런 경쟁이 붙겠죠.
위성 인터넷, 위성 광대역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케이티, 에스케이티 앞으로 어, 걱정이네요. 네. 교육 정보요. 위키피디아가 나왔습니다. 지미 웨일즈를 제가 한국에 두 번이나 초청해 왔는데 역사상 처음으로 누구나 액세스 어, 할 수 있는 이런 대학교가 사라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미 웨일즈가 한국에 와서 저한테. 이천일 년입니다. 십구 년 전에 위키피디아가 나왔고요. 유튜브가 나왔습니다. <laughs> 유튜브는 이천오 년에 나왔습니다. 이천오 년. 유튜브를 그죠? 어, 예, 구글이 지금 유튜브를 산 거죠. 양자역학 좋아하는 티비 에피소드, 뭐 하버드 대학교의 강의부터 모든 것을 유튜브에서 뭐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저도 유튜버입니다. 지금 <laughs> 유튜브를 하고 있죠. 유튜브가 무진장 많습니다. 아마존의 킨들이 나왔습니다. 아마존 킨들이 나와가지고 교육이 바뀌었어요. 이제 책을 안 넘기고 킨들 넘긴다 그래요. 킨들. 어, 킨들을 넘겨서 거기에 모든 책을, 그죠? 교과서뿐만 아니라 소설책, 뭐 모든 책, 수학책을 거기서 다 다운받아가지고 볼 수 있어요. 칸 아카데미가 이천팔 년에 나왔습니다. 굉장히 큰 거예요. 칸 아카데미. 칸 아카데미는 칸이라는 사람이 자기 조카를, 그죠? 조카에게 대학생일 때죠. 대학교 들어갔을 때일 겁니다. 아마 고등학생인가. 아주 그 초등학생 에게 수학을 좀 가리키려고 뭘 하는데, 어, 가리키다가 보니까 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그죠? 손쉽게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콘텐츠를 팍 올린 거예요. 그래서 아카데미가 됐습니다. 수학 올렸고 수학이라든가 뭐 다른 거 굉장히 많은 것들이 칸 아카데미에 들어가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료니까요. 이거는 어, 무료로 해서 누구한테 돈을 받았느냐 하면은 빌 게이츠가 돈을 줬어요. 어, 설립을 하도록. 백구십 개국에서 오천만 명이 사용하고 있다. 엄청나게 큰 학교다. 오천만 명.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인구 전체가 칸 아카데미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인구 전체가. 예. 이동성 운송요, 운송. 달파 Grand Challenge. 이거는 달파니까 미 국방연구원입니다. 국방연구원에서 이천사 년에 어, 달파 백만 달러를, 그죠? 십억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챌린지 해서 달파에 나갔고요. 구글 지도, 구글 맵이 나왔어요. 이천오 년도에 이동성 운송 분야예요. 그 다음에 eVTOL, 이브이티오엘이 이제 나르는 비행기입니다. 이거를 에어택시, 드론 택시 이렇게 얘기해요. 드론들이 수직 상승해가지고 수직 하강합니다. 활주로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 공항이 필요 없다. 도로에서 뜨면 돼요. 가만히 뜨는 건데 뭐 활주로가 필요하며 공항이 필요하며 그렇게 돼 있어요. 우버가 나왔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우버 나왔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테슬라가 나왔죠. 이제 이때부터 일론 머스크가 처음에는 일론 머스크 여러분 뭐 강의 많이 들어봤어요. 이 인터뷰하는 거 들어보면 말도 떠덩거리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말을 너무 농담처럼 그냥 틱 뱉기 때문에 <laughs> 저 사람이 과연 무슨 뜻으로 저런 말을 했을까까지 하는데, 아무튼 이 사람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마다 천재입니다. 천재. 아인슈타인 이래로 지금 현재 현존 살아있는 아인슈타인이다. 저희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 어, 이 사람의 생각은 무진장 크죠. 이 사람은 작은 건 안 합니다. 큰 회사들만 하죠. <laughs> 그래서 자동차 회사, 그죠? 전기차 이렇게 했죠. 솔라, 태양광 쪽으로 뭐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배터리 합니다. 배터리. 그죠? 기가 팩토리 해서 배터리 많이 만들어요. 거기다가 스페이스X에서 우주선 막 쏘아 올려요. 그죠? 스타링크 해가지고 케이티, 에스케이티 다 잡아먹을 위성 인터넷, 그죠? 접속하는 것도 해요. 뿐만 아니라 뭐 너무너무 많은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테슬라 나왔습니다. 자율차가 처음으로 나왔어요. 안전 운전자 없는 최초의 자율주행차가 이천십칠 년에 또 웨이모라고, 웨이모는 구글입니다. 그죠? 구글에서 어, 나오는 웨이모가 나왔다. 그 다음 에너지 물리학 쪽에 보면요. 뭐 대형 어, 헤드론 콜라이더도 이천 년에 나왔고, 기가 팩토리, 이게 바로 그겁니다. 테슬라가 이천십육 년에 네바다에다가 기가 팩토리, 어, 배터리를 가지고 기, 기가 팩토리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기가 이천십팔 년에 기가 팩토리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힉스 입자 발견, 이런 거는 이제 발견이죠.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그죠, 중력파도 이천십오 년에 발견했고요. 블랙홀 이미지를 최초로 찍었습니다. 블랙홀 이미지 이천십구 년에. 태양전지는요, 페로브스카이트입니다. 페로브스카이트. 이제 실리콘 끝났어요. 실리콘 가지고 뭐 짓는 사람들, 실리콘 가지고 태양광 패널 만들면은 망합니다. 이 새로운 것은 지금 현재 가장 실리콘으로 태양광 효율성 이십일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페로브스카이트는 삼십 퍼센트예요. 삼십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 삼십 퍼센트 달성했어요. 물과 음식 최초의 현대식 수직농장. 수직농장이 이제, 예, 빌딩에서 그죠, 농장을 하는 겁니다. 빌딩에서 농장, 어, 수직농장이고요. 최초의 실험실에서 배양육, 그죠, 패티 공개한 게 이천십삼 년이고요. 그 다음 스카이워터 얼라이언스에서 재생 에너지를 사용하여서 물을, 공기 중에서 물을 빼냅니다. 이게 스카이워터예요. 스카이워터. 이렇게 앞으로, 어, 저기 위에, 어, 우리나라에서 저기 뭐, 그죠, 양평 위에 어, 수자원 보호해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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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도 못하게 하고, 뭐도 못하게 하고 <laughs> 수자원 보호하는 이런 것이 필요 없습니다. 공기 중에서 물을 우리가 빼가지고 쓸 수 있으면 엄청나게 많은 이 수도관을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될 시기가 옵니다. 이천십구 년에 나온 거니까 이제 뭐 스카이워터 나왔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줄기세포 치킨, 예, 이 배양육 치킨이 나왔어요. 이천이십 년 승인이 됐습니다. 생명공학 쪽으로 줄기세포 연구는 이천 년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씨에이알티 요법이라고 이천이 년에 키메라 항원 수용체 T세포 해서 면역체계 세포를 사용하여서 이제, 어, 암을 치료하기 위한 겁니다. 인간 게놈 sequencing 이천삼 년에 나왔습니다. 인간의 디엔에이 지놈을, 그죠? 어, 분석하는 거예요. sequencing이, 그죠? 분석 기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인간의 게놈을 완전하게 어, sequencing을 다 해버리면은 무슨 세포가 무슨 디엔에이가 무슨 질병을 어떻게 일으키는지 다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명 연장에 연관이 되는 겁니다. 인간 게놈 sequencing. 그 다음에 유도된 만능 줄기세포 생성이 유도됐기 때문에, 그죠? 유전자 재프로그램을 할 수 있고요. 유전자로 강제로 도입을 해서 다능성, 다기능이죠. 줄기세포, 성인 체세포를 만들어서 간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laughs> 많은 것을 만들 수가 있어요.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기술이 이천십이 년에, 그죠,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십팔 년, 어, 중국에서, 어, 디자이너 베이비가 유전자로 편집해서 부모가 에이즈 환자인데 아이의 그 에이즈 그 유전자를 싹 도려내고, 그죠, 붙여가지고 디자이너 베이비가 나왔습니다. 유전자 치료요. 이천십이 년에 유전자 치료 이런 것도 나왔고, 뭐 후성적인 재프로그래밍 뭐 등등 해서 너무나 많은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 다가왔다. 지금, 어, 제가 설명한 게 약 오십 개 큰 발명, 큰 프로젝트, 그죠? <laughs> 어, 여기에는 구글도 있고요. 아까처럼 사이카모아라고 양자 컴퓨팅도 있고요. 줄기세포 연구도 있고요. 어, 또 유튜브도 있었어요. 그죠? 유튜브도 있었고, 보시면은 우버, 우버도 있었고, eVTOL 나르는 자동차, 구글맵도 있었습니다. 그죠? 구글맵에 칸아카데미, 유투브, 아마존 킨들, 위키피디아 이런 것들이 큰 발명입니다. 큰 거요. 파이브지 이것도 나왔고, 아이폰, 아이폰이 이천칠 년에 나왔어요. 페이스북이 이천사 년에 나왔고요. 스카이프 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 어, 카카오 보이스톡처럼 스카이프 무료 전화입니다. 인터넷 무료 전화가 이천삼 년에 나왔다. 이렇게 큰 기술을 여러분의, 어, 손자, 손녀 <laughs> 아니면은 여러분의 자녀가 큰 기술을 개발하도록 하세요. 그냥 한평생, 이왕이면 한평생인데, 어, 오뎅 떡볶이 장사만 하지 마시고 <laughs> 네, 큰 꿈을 가지도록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해봐 주세요. 자, 박영숙의 미래티비 여러분 구독 버튼 부탁해요. 네.